여기서 뭐 bridal shower 촬영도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잠시만요. 저희 사장님 곧 오시거든요.
아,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찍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미니 화분 사려고 하는데 요거는 어떤 종류인가요?
아, 요거는 포인세티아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크리스마스 때 이게 색깔이 빨개서 크리스마스 때 많이 나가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
어, 좀 그래도 겨울철에 많이 나오는 거라서 너무 따뜻할 때보다는 한 18도에서 25도?
네.
그 정도 온도 유지하시면서 키우시면 좋은 거고, 그리고 물은 보통 우리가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사실은 여기 안에 흙이 말랐을 때 주는 게 정석이에요.
어,
그래서 이렇게 돌을 파보시면 흙이 있는데 이 흙이 말랐다고 보이시면 이제 촉촉하게 물 밑에까지 흐르도록 이렇게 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럼 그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날짜?
보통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보는데 이제 흙이 너무 마르지 않게 좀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네. 음, 그럼 요게 뭐 공기 정화에 좋거나 뭐 그런 게 있나요?
모든 식물은 공기 정화에는 도움이 되는데 뭐 이런 요런 아이들처럼 뭐 미세먼지를 많이 잡아주고 그런 건 아니고 이 아이는 관상용으로 생각하시면
네네. 어, 네네. 관상용으로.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넓은 면들은 좀 더 산소를 배출하거나 그런 게 좋지 않나요?
다 잎이니까 다 도움은 되죠. 음.
어, 그럼 이거 이런 다른 잎과 다른 거는 무슨 차이인 거예요? 그냥 색?
네, 요거는 이제 빛을 받으면 색이 좀 이렇게 빨갛게 많이 변하는 아이들이고 다른 아이들은 이제 그런 게 없죠.
네. 네네.
그냥 초록색을 예쁘게 보는 거고.
음, 어, 빨간색이, 그런 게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관상용으로 많이 겨울철에 많이 나가요.
관상용으로 많이.
핑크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어, 이게 일부러 염색시킨 거예요? 아니면, 아, 원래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아니에요. 걔는 원래 그런 아이예요.
어, 네.
한 3월 정도까지 키웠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이 가져가셨거든요.
어, 3월까지?
근데 고객님들이 case by case예요.
네.
잘 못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뭐 12월에 사갔는데 1월 말에 못 키우고 갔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잎이 이제 조금씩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하거나, 어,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여름이나 이럴 때 진짜 줄기로 있다가 나중에 겨울에 다시 피는 경우도 있고.
응, 응. 어, 놔뒀다가 죽었다가도, 응, 응, 응.
네네. 근데 그거는 정말 잘, 그건 죽은 게 아니거든요. 사실 얘네들이 뭐 잎이 떨어진다고 해서 걔가 죽은 건 아니고 다시 이제 꽃이 올라오고 뭐 1년 주기로 해서 올라오고 하는데 그걸 죽었다고 생각하시고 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걔네들이 동명기가 있듯이 겨울에 나온 애들은 또, 어, 또 여름에는 쉬고 또 겨울에 또 잎이 좀 예쁘게 나고.
어, 네. 네네. 아, 아, 그래. 그러면 겨울에 이거 피는 곳이니까 이 잎이 시든다는 게 이제 바싹 좀 말랐다가 다시 겨울에 핀다는 건가요?
아, 떨어지고.
떨어질 거예요, 잎이. 네네.
어, 저 약간 화분 살인마거든요. <laughs> 그런, 네.
아, 그러면 사실 그런 것보다는 다육이를 키우는 게 훨씬 나아요.
어, 다육이를.
포인세티아보다는.
어, 제가 선인장도 죽게 하는 화분 살인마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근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귀엽죠?
감사합니다.